이고요. 먼저 박영선 의원께서 엄기영 후보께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엄선배님, 제가 가슴이 미어집니다. 어떻게 그렇게 바뀌셨습니까? 제가 오늘 토론 나오기까지 참 고민이 많았습니다. MBC 선후배이기에. 그러나 엄선배 행보가 정도가 아니라고 생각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MBC 사장 쫓겨나다시피 그만둘 때 그때 엄기영 사장을 지켜주려 했던 사람이 이광재 지사 그리고 바로 이 최문순 후보였습니다. MBC 후배들은 엄 선배의 최근 행보에 아마 저처럼 배신감과 상처받았을 겁니다. 강원도민들에게도 또 그렇게 배신감과 상처 주지 않을까요?
네, 지금 박영선 의원께서 이렇게 감성적으로 말씀해 주시면은 팩트를 굉장히 사람들한테 굉장히 호소하는 이런 것 같은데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이미, 이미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왜 한나라당을 선택했는가? 제가, 제가 왜 한나라당을 선택해서 강원도의 서버, 강원도의 하인이 되겠다고 내가 이렇게 자임하고 나섰는가? 그걸 갖다가 왜 이렇게 못 알아주십니까? 저는 민주당이 그렇게 저를 갖다가 아, 끌어들이려고 러브콜을 그렇게 보냈을 때, 또 한나라당도 그렇게 저한테 구애를 했을 때 저는 다 거부를 했습니다.
저희가 강원도지사로서 러브콜 한 적이 없습니다.
저는
네.
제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제가 이미 다 언론 보도에 다 잘 나왔습니다. 언론 보도에 다 나왔고 이미 제가 부정하지 않음으로써 이광재 지사가 저를 얼마나 끌어들이려고 애를 썼는지. 그러나 제가 한나라당을 선택해서 강원도 발전시키겠다고, 어, 그래서 한나라당을 선택한 것인데 그렇다고 해서 그렇다고 해서 지금 민주당으로 안 갔다고 해서 저를 그렇게 욕할 수가 있겠는가?
이광재 지사가 MBC 사장 만들려고 노력했죠.
저는 그래서 야, 이게 정치인가? 아, 민주당이 정말 이런가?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최근 민주당 지도부가 저에 대해서 비난을 쏟아 붓는 걸 보고 나서 야, 이게 참 민주당의 한계가 이 정도밖에 안 되는가? 아, 엄기영 강원도지사 나가서 열심히 해라. 왜 이걸 못하는가? 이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이번엔 황영철.